여러분 안녕. 김설인다. 오늘 저는 오랜만에 플로리스트 언니네 놀러가요. 그래서 지금 그냥 눈썹만 그리고 가고 있어요. <laughs> 언니!
안 판다고요.
정말 안 팔 겁니까?
아, 나 찍히는 거.
<laughs>
저번에.
엄마, 아름아 핸드폰 봐라. 언니네 꽃이. 저희는 배송을 갔다가 밥을 먹고 올 거예요. 급한 용무가 있으신 분은 전화를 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맨날 말로 했던 플로리스트 보리님입니다. 오늘 영상에도 올라오는데. <laughs> 모자이크는 제가 못하는 관계로 자체 모자이크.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 오뎅탕.
네.
네, 고맙습니다.
삼자 오자는요? 아, 예, 제가 그러면 이미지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땡초 참치 이거. 어묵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거예요?
음,
나 얼굴 안 찍혀.
음, 얼굴 안 찍혀.
이건 언니 거예요. 와사비.
엄청 심했거든? 사탕이 온 게? 근데 올해는 좀 생각보다 수월해.
네, 스노우 타이어? 음, 부질없네. 어떻게 가지?
투썸은 또 어디예요?
어머, 저기 앞에 강아지 있어.
어머! 저의 개미지옥입니다. 멍멍이! 귀여워. 안녕. 안녕. 장바구니 들, 바구니 들고 들어가야 되나 봐요.
어머, 비, 우리 뭐, 카트를 사야 돼?
카트를 뭔가 또 들어가다 보면 또 집지 않을까요?
아, 아니, 그러진 않을 텐데.
어머, 이거 너무 이쁘잖아. 뭔가 사, 사재기를 할 것 같은 삘이.
아니, 여기서,
종류가 많네. 뭔가 이거 사야 될 것 같아. 언니 이거 너무 이쁘죠?
아니, 나는 그게 필요가 없어. 아름아, 이거 쟁반 봐.
음. 작은 거야?
음, 설명 안 주셔도 돼요? 잠깐만, 투썸을 가야지. 나도 투썸 가고 싶다고. 어, 얘 이제 막 튀겠다.
어머, 귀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짱 귀여워. 디저트 왜 이렇게 귀엽지 오늘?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라지 사이즈 하나 하고요. 그냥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 하나 주세요.
환경을 생각하는 보리 언니의 텀블러. 전 오늘 텀블러를 까먹고 안 가져왔어요. 투썸의 스타벅스 텀블러. 어, 오랜만에 마셨는데 투썸 커피 엄청 맛있네요. 고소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스탠다드 푸들이요.
너 스탠다드 푸들이구나.
옛날에 우디랑 같이 산책했는데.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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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떡해, 우디 딴 데 가 있어, 친구.
안녕. 아, 얘 우디랑 친구예요?
음, 우디랑 산책 같이 했어.
아, 그 우디 오, 오, 같이 논다는 그 푸들이 얘구나. 안녕. 너 아까 똥 싸는 거 봤다?
아,
<laughs>
창피하다.
우디랑 못 놀았어.
뭔 소리야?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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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안녕. 아, 장갑 계시지 추운데.
그러게.
안녕.
안녕히 가세요.
잘 가. 메시지가 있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빠이빠이. 안녕, 안녕.
아, 귀여워.
아이고, 이뻐라.
안녕.
저 순대 먹어요?
아, 그래? 그냥 이걸로 먹자, 그냥.
그걸로 먹을까요?
저, 저기요.
저희 주문할게요.
저희 깻잎 순대. 이거 이 인분.
깻잎순대 이 인분이요?
네.
네.
다른 거 필요한 거 있으세요?
여기에 파채 추가해주세요.
뽀글뽀글 하면 난 그때 찍어야지.
환상의 짝꿍이다, 진짜. 순대, 떡볶이, 만두. 있어요? 여기 있어요.
어, 아니, 내가 낼게. 아, 기야. 미안해. <laughs> 일부러 늦게 찾은 거 아니야.
저희 만 오천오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가위 찾아갈 거예요?
어, 한번 가보자.
오, 바람.
먹고만 사장님, 혹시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아, 블로그 예쁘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꽃집은 이렇게 음료 바마저 상큼합니다.